어머니를 돕기 위한 양남매의 농사 모드 준비 완료. 척하면 척인 우리맘 1년차 양아들, 우리맘 6개월 만에 농사일 완벽 적응한 배우딸 성현 씨도 호흡 척척입니다.
줄 밖으로 나가야 돼요. 이쪽으로 줄.
네.
어머님, 저희 있는데 어머님 하지 마세요.
어머니 하지 마세요. 예.
그런다고 쉴 어머니가 아니죠. 가만히 있질 못하십니다.
어머님 쉬세요, 쉬세요. 저희가 어머니 할 수 있어요.
잘하네.
잘하죠?
그쵸, 어머님?
응.
잘해요?
잘해.
어.
응.
<laughs>
체질인 것 같아요, 농사가. 훨씬 더 일이 많고 더 고되지만 뭐 우리는 하루 잠깐 하는 거고 어머님, 아버님은 평생 하시는 거니까.
네. 예. 야. 아, 성현 씨가 야무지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.
성현 씨 삽질이 정말 많이 늘었는데요. 양쌤도 진짜 농부가 울고 갈 실력. 와, 정말 두 분 다 훌륭합니다.
아들, 여기 요놈만 하고 그만해 이제.
그 농사? 네.
이거 치고 이제 어머님이 여기다가 이제 심으시잖아요.
그쵸.
그러니까 이게 시작이니까 우리가 이 시작을 함께 하는 게 너무 의미가 있는 것 같아.
의미가 있네. 어머니한테.
양남매의 환상적인 호흡으로 수월하게 작업이 마무리됐습니다.